안녕하세요. 경희보궁한의원 박웅원장입니다. 저 질문을 하나 받았어요. 이제 출산한 이후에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일반적인 산후풍 증상은 이렇게 큰 관절 부위보다는 작은 관절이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 아시겠죠? 그런데 자연분만 하신 분들은 통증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당분간은 조심을 해요. 근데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신 분들은 뭐 안 아픈데 그냥 돌아다녀야지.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연분만을 하셨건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셨건 반드시 그런 산후의 조리는 꼭 필요합니다. 그럼 산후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초기에 오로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이렇게 출산한 이후에 태반이 탈락되면서 뒤에 남아있던 찌꺼기, 잔여물들이 이렇게 혈액으로 나타나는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음, 초기에는 붉게 핏빛으로 비치다가 뒤에는 색이 좀 옅어지게 되죠. 그 기간까지는 아래쪽 부위나 이런 수술했던 부위가 감염되기 쉬운 상태예요. 감염이 되지 않게끔 항상 청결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우리가 백 일 뭐 잔치를 하고 하는데 그 정도는 되어야지 이런 오로나 이런 부분들이 완전하게 끝나고 자궁이 어느 정도 수축이 되어서 원상태에 가깝게 회복이 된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자궁의 수축이 완전하게 끝나고 제 위치를 찾고 그리고 아기의 면역력이 필요한 수유를 충분하게 하는 시기가 일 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더 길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정도 하시는 게 이제 면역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을, 아기의 면역력입니다. 도움을 주고, 출산한 이후 자궁이 외형적으로는 회복을 했지만 기능적으로도 회복을 하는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다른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산후풍 말씀하시는데 외국 사람들은 산후풍이라는 말도 없고, 그리고 뭐 애 낳고 나면은 금방 뭐 찬물에다 샤워도 하고 그러던데 왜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런 거 해야 되냐고, 뜨거운 데서 찜질하고 막 그래야 되냐고 하시는데, 자, 먼저 알고 계셔야 될 거 하나는, 음, 산후풍에 따뜻하게 하라라고 하는 거는 과거에 집들이 우풍이 심했어요. 바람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흙집이었기 때문에 바닥을 뜨겁게 많이 했던 겁니다. 근래에 들어서의 대부분 아파트 생활을 하시거나 단독주택이라도 그런 우풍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뜨겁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차가우면 안 되고 바람을 직접 맞지 않게끔 하는 게 좋습니다. 산후풍에서 풍자 보이시죠? 바람을 직접 맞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관절이 느슨한 부분에서 찬바람이든 더운 바람이든, 특히나 찬바람이 심하겠죠? 시린 느낌을 오랫동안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바람을 직접 맞지 않게끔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앞서 그런 말씀하셨네요. 외국인들은 괜찮다고. 음, 서양인들과 동양인들, 특히 몽골리안 계열들, 이제 주로 우리나라나 일본 이런 계열들 사람들, 이 사람들의 골반 구조가 차이가 있어요. 몽골리안 계열들은 앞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골반강, 아기가 나올 수 있는 이런 구멍의 크기가 좁아요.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관절을 늘려주기 위한 호르몬 분비가 서양인들에 비해서 월등하게 많고, 그로 인해서 다른 관절 부위에 이런 느슨해지는 증상들이 심하다 보니까 회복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서양이나 동양의 육아 습관의 차이 때문에 서양에서는 아기를 따로, 따로 재우고 또 부육해주는 사람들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전문적으로. 그런데 동양에서는 옆에서 직접 돌보는 경우가 많고, 특히 우리나라에서요. 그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직접 회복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관절을 과하게 쓰다 보니까 그런 산후풍 증상이 많은 겁니다. 방금 설명드릴 때 서양에서는 따로 재운다라고 했는데, 어, 우리도 같이 재우는 거하고 따로 재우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나요? 오, 차이가 있죠. 음, 산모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성인이 좋아하는 적정 온도, 아기가 좋아하는 온도는, 신생아가 좋아하는 온도는 달라요. 출산한 산모 따뜻하게 하라고 했는데, 아기는 조금 서늘한 온도가 아기한테 가장 수면 취하기 좋고 좋은 온도예요. 그런데 같은 한 방에 있다 보니까 둘 중에 한 명은 불편함이 생기는 거예요. 엄마한테 좋게끔 하려면 아기가 불편하고, 아기가 불편하다 보니까 계속 깨고, 그러니까 엄마도 잠을 못 자고, 아기한테 좋게끔 하면 엄마가 추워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가능하면 아기의 온도에 맞추고 조금 따뜻하게끔 이불을 덮는 게 뭐 같이 있는 경우다라고 하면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왕절개로 하신 분들은 뭘 해야 되나요? 제왕절개로 출산하신 분들은 내가 크게 불편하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주의를 하시면서 관절 부분들을 무리하게 쓰지 않으시게끔 주의하셔야 돼요. 또 하나는 복근에 상처를 낸 거잖아요. 인위적으로. 자궁근에도 상처를 낸 거고, 그러한 근육의 회복이 제대로 되려면은, 빠르게 되려면은 불편하셔도 운동을 좀 하셔야 돼요. 많이 걸으셔야 돼요. 초기에. 제가 바람 쐬지 말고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실내에서 조금씩 걸으시면 됩니다. 경희보궁한의원 박웅 원장이었습니다.